자, 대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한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어요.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. 손절가는 여기 잡으시면 되겠죠. 한 여기 한 13,000원 정도 잡으세요. 13,000원 정도 잡고, 아니면 좀 짧게 잡고 싶다 하면은 저는 한 요 정도, 13,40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
고려장이님 어서오세요.
여기서 양봉 뜨면 하시는 거예요. 양봉 1에서 3% 정도 뜨면 하시고, 목표가는 한 요 정도까지 더 잡아도 되겠다. 일단 14,450원 정도 잡으시고요. 근데 제가 높게 안 잡아드리는 이유가 지금 현재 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단타를 빠르게 한 4, 5에서 한 10%만, 10%도 많아요. 또 밀릴 수도 있으니 꼬리가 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5% 정도에서 한 50% 정도 팔고, 그다음에 더 올라가는 거 보고 만약에 거기서 밀린다 싶으면은 거기서 마무리하고 요런 식으로 하세요. 욕심 부리면 안 돼요, 지금 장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요렇게 두 자리 손절가, 두 자리 목표가 설정해 두시고, 뚫어 올리면은 더 보셔도 되고, 그 대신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날 마무리해요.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날 마무리하고 나오세요. 더 끌고 다 가시지 마시고요. 아시겠죠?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짧게 먹고 나오세요. 지금 진짜 짧게 먹고 나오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대원입니다. 대원. 두 번째는 잉크테크. 잉크테크인데 조금 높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높아요. 조금 높아가지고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볼만 합니다. 그만큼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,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손절가를 그냥 여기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. 한 2% 정도. 지금 만약에 이거 양봉 떠서 잡으면은 한 3%에서 4% 정도 손절가가 나올 거예요. 목표가는 당연히 한 요 정도, 너무 많이 잡지 말고 한 4,850원 정도, 40원, 50원 정도만 잡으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일진다이아, 요거예요. 요거 일진다이아인데 요것도 예뻐요. 요것도 지금 상승 추세를 좀 이어나가고 있고, 상승 추세 이어나가고 있고, 지금 눌렸다가 반등 나왔어요. 반등 나오면은 내일 양봉 1에서 3% 정도 뜨면은 잡아보시고, 다음에 손절가는 한 요정도, 33,800원 정도, 33,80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